안녕하세요. 부산솔로 국악부 부솔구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경주 화랑대기 남양산 에프씨 대 경기FC 싸커스토리 어, 조개, 조별리그 삼 차전입니다. 경기에프씨 사커스토리는 이 승으로 일 등인 현재 일 위 팀이고, 남양산 에프씨는 일 승 일 무로 이 위 팀입니다. 예, 시작하자마자 아, 수, 수비수, 아, 공격수를 놓쳤죠. 골대 맞고 흘러나갑니다. 지금 이 대일 패스 아, 끊었죠. 다시 뒤로 빼고, 아, 하지만 사이드로 돌리는 패스가 정확하지 못했습니다. 지금도 보면 구 번 등을 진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턴해가지고 그대로 밀어준 거 구십구 번 슛! 아, 살짝 빗나갑니다. 지금 사이드에서 볼 돌리죠. 예, 지금 보면 나왔던 거 그대로 걷어냈습니다. 하지만 사이드로 벌렸지만 공 다시 에프씨 싸커스토리 다시 뒤로 돌리고 육 번이 사이드로 벌려줍니다. 그리고 다시 삼 번, 삼 번 왼발잡이고, 예, 볼 컨트롤이 되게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하지만 이제 사인을 안 맞으면서 골라인 아웃. 지금도 이 대일 패스 하려고 하다가 돌아서, 예, 골키퍼한테 주죠. 예, 저렇게 백패스는 의미가 없습니다. 조금 공격적으로 패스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 조금 망설였죠. 그래서 공을 뺏겨가지고 골라인 아웃. 지금 프리킥 찬스, 골키퍼 합니다. 슛! 아, 너무 정직하게 아무 그거 없이 찼죠. 아, 지금 사이드에서 저기서 뚫리면 안 되는데 뚫렸죠. 그리고 지금 정우미도 아, 끝까지 볼을 집중해야 되는데 어, 등을 돌려버리니까 어, 슛각이 없는데도, 예, 그렇죠. 지금 같은 경우는 아, 심판이 중학교 삼 학년이라고 합니다. 심판은 중학교 삼 학년부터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지금 볼 터치가 조금 매끄럽지 못했죠. 예, 그런 상황에서 지금은 슛할 수 있거나 세게 찰 수 있는 그런 이제 상황은 아니죠. 근데 지금 수비수가 등을 지면서 공을 놓치다 보니까 사이로 빠져나오는데 거기에서 이제 칠 번 도원이가 예, 뒤에서 살짝 등을 건드리죠. 뒤에서는 안 건드리는 게 좋습니다. 그냥 따라가기만 하면 되는데, 그러면서 페널티킥 시작하자마자 아, 지금은 이제 방향을 잡았지만 골이 들어가 버렸죠. 그러면서 아, 조금 하지만 이제 골 보는 상황에서 조금 공격적으로 하면서 시도를 하지만 예, 번번이 골이 끊깁니다. 아, 다시 사이드로 벌려준 거 나온 거 끊겨가지고 하지만 또 끊었습니다. 다시 진우가 아, 사이드로 벌려줍니다. 지금 오른발잡이기 때문에 예, 저렇게 했을 때 왼발로 센터를 많이 뚫었다 하더라도 센터링 할 때 길게 올라오지 않기 때문에 조금 골대를 붙어줄 필요가 있습니다. 공격수가 성현이가 아, 지금 볼 컨트롤 잘했죠. 다시 준 거. 아, 지금 아, 이렇게 가까운 거리에서 패스할 때는 어, 조금 세게 정확하게 발 밑에 주면은 예, 좋죠. 근데 좀 느리게 주면은 수비가 빨리 따라붙기 때문에 뺏길 가능성이 많습니다.
끝까지 끝까지.
아, 지금 압박 좋죠. 하지만 아, 사이드로 연결되는 거 구십구 번 뒤로 빼고 칠십칠 번 다시 예, 사이드로 돌립니다. 아, 볼이 상당히 에프씨 사커 스토리가 잘 돌립니다. 지금도 이 대일 패스 하려고 하다 살짝 돌아가지고 예, 끊었습니다. 아, 지금 이제 초반에 약간 계속 수비가 밀리다 보니까 십일 번 예, 오 학년인데 들어왔습니다. 새로. 아, 정음이. 아, 지금 같은 경우는 넘어졌으면 예, 공인데 아, 너무 버텼죠. 지금은 파울 유도를 하게 하는 게 좋았었습니다. 또 삼 번 드리블. 예. 아, 왼발 다시 아, 골라인 아웃 됐습니다. 지금 중간에 연결된 거 받았습니다. 리턴. 아, 약간 타이밍이 조금 어긋났죠.
아,
그래도 좋은 패스 시도였습니다. 지금 중앙으로 온 거 그대로 여기에서 그대로 슛을 때렸어야 됩니다. 그렇게 해야 되는데 저거를 또 사이드로 뜬공을 주다 보니까 조금 볼이 셌죠. 그래서 이제 진우가 볼 컨트롤 못하고 다시 정웅이가 받았지만 뺏겨가면서 그게 뺏겨서 어 거의 실점과 연계되는 어 할 뻔했습니다. 아까 저기에서는 바로 슛 때리는 게 좋습니다. 아, 지금도 헤딩 니어 포스트에는 조금 키가 큰 친구가 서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지금도 어, 한 상황 삼 번 잘했는데 지금 머뭇거리죠. 미끄럼질 치죠. 그러다 보니까 예, 볼이 경합 과정에서 찬스! 아, 이게 전반전에 첫 번째 슛, 슛이었습니다. 그 정도로 경기 에프씨 사커 스토리가 볼을 잘 돌리고 지금 잘 따라가가지고 압박해서 정음이 뺏었죠. 지금 드리블합니다. 한 명 제꼈죠. 아, 이거는 나가지는 않았습니다. 제가 봐도 라인에 걸려 있는데 심판이 어, 휘슬을 불었죠. 아, 지금도 의미 없는 패스입니다. 예, 가까운데 이 대 일을 하는 게 좋은데 지금 사이드로 돌리다가 그게 또 뺏겨가지고 연결되면서 아, 슈팅까지. 아, 지금 사이드 좋았죠. 지금도 그대로 주고 다시 리턴해줘도 됩니다. 근데 아, 중간으로 들어오다 보니까 예, 공 뺏겨가지고 지금도 한 바뀌었는데 지금도 사이로 살짝 내줬어도 되는데 예.
또 잘해.
아, 조금 이제 슛하는 타이밍이 조금 너무 많이 깁니다. 십일 번도 지금 보면은 대인방어나 이런 거는 좋은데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공을 뺏은 다음에 그 다음에 제이 동작에서 패스를 하거나 이런 게 조금 부족하죠.
먹어 먹어 먹어.
지금 정음이도 빨리 찬다고 해갖고 그 빨리 진행되는 게 아닙니다. 정확하게 목적에 맞게 차려고 해야죠. 지금도 드로잉 된 거 살짝 흘렸죠. 아, 잘, 잘했습니다. 그대로 슛! 아, 지금 시도는 좋았죠. 오른발로 잡아놓고 왼발로 슛. 아, 지금 이제 또 드리블, 구 번 드리블 합니다. 그래도 구 번이 다른 경기에서는 드리블 해서 많이 득점에 성공했는데, 아, 여기에서는 남양산은 지금 수비 잘하고, 아, 패스 좋았습니다. 아, 근데 지금 뒤로 내줄 때도 패스를 조금 세게 할 필요가 있습니다. 너무 천천히 했죠. 그러다가 또 끊겨가지고 역습. 아, 지금은 골키퍼랑 수비수랑 조금 겹쳤죠. 아, 이러면서 전반전 일 대 영으로 마칩니다. 후반전에는 이제, 어, 도건이가 혼자 이제 수비를 하고, 어, 시, 시환이가 공격을 해서 공격자 수, 숫자를 좀 많이 늘린 상태죠. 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초반에 조금 많이 불안했습니다. 하지만, 어, 도건이가, 에, 수비를 잘해주고 있습니다. 지금도 보면은 빨리 해서 차려고 했죠. 아, 근데 공을 정확하게 차야 됩니다. 지금 또 삼 번. 아, 삼 번. 진우랑 많이 부딪히는데 진우가 조금 이제 삼 번을 조금 제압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라인이 좌측 우측이 조금 이제, 어, 많이 부족하다 보니까 공격이 조금 힘들었습니다. 지금도, 예, 지금 이 친구 같이 보면은, 예, 잡아가지고, 어, 중앙으로 들어올 때는 한두 번 치고 바로 슈팅으로 연결할 수 있는 그런 플레이가 좀 효과적이죠. 지금도 보면 공은 잘 뺏었는데 패스가 부정확했죠. 지금도 사이드, 지금, 어, 공격하는 공간에서 적 에프씨, 경기 에프씨 위치에서 공격은 많이 시도를 하는데, 어, 슈팅과 같은 상황 별로 안 발생되죠. 아, 지금은 요때 바로 슛을 때렸어야 되는데 골키퍼도 준비도 하고 있지 않죠. 그냥 반대도 엄청 넓고 한데 저기에서 아, 멈칫거린 게 조금 아쉬웠습니다. 돌자마자 바로 슛 때렸으면 좋았죠. 지금 아, 돌아서 한 패스가 약간 뒤로 밀리면서 아, 다시 해주고 이대로 안 주고 살짝 돌아서 중간으로 연결됩니다. 정음이 드리블. 아, 이, 여기도 조금 아쉬웠죠, 패스가.
아, 헤딩으로 잘 돌려놨는데, 아, 약간 지금도 그대로 슛! 아, 지금 슛은 시도가 좋았습니다. 지금도 삼 번. 아, 이 패스가 진짜 어, 자기 편도 예측할 수 없는, 지금 정한이가 잘 걷어냈죠. 그대로 연결된 거 두 명이 겹칩니다. 하지만 정한이가 잘 내줬습니다. 다시 정한이가 좀 가까이 가서 이 대일 하면 좋은데, 아, 하고 그냥 그대로 올려버리죠. 그래서 맞고 튀어나온 게 바로 역습 찬스로 이어집니다. 하지만 시안이가 그래도 수비를 잘 해가지고
없다, 없다.
좀 템포를 죽여놨죠. 각을 많이 없애줬죠. 맞고 튀어나온 공, 예. 수비 성공했습니다. 칠 번 지금도 줬어야 되는데 너무 드리블하죠. 아, 지금 또 파울 유도를 했지만 파울로 불진 않았습니다. 지금 아, 어깨 싸움 해가지고, 예, 볼을 뺏었습니다. 사이드로 돌리고 지금도, 예, 지금 위치도 드리블하다가 뺏기면 위험한 상황인데, 아, 줬어야 되는데 지금 위험한 상황이죠. 하지만 승찬이가, 아, 태클로 좋은 수비입니다.
온다.
지금 아, good 태클입니다. 뺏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왼쪽으로 주는 게 나은데, 아, 한번 접어두고 반대로 돌리다 보니까 반대는 수비수가 많죠.
왼쪽 주면 되는데.
예, 그러다 보니까는 또 좀 좋지 않은 패스 선택이었습니다. 공은 잘 뺏었는데 그 다음 동작에서 그러다 보니까 또 일 대일 찬스. 오른쪽 슛! 아, 골키퍼 막아냈지만 위험한 상황. 그래도 잘 건너냈습니다. 지금 코너킥 맞고 튀어나온 거. 지금도 오른쪽으로 그냥 바로 주고 갔으면 되는데, 아, 드리블 하다가 뺏겨가지고 역습이 성공하지 못합니다.
아, 드리블.
그냥 아웃프론트로 살짝 주고 이 대일로 받아도 되는데, 아, 지금은 아쉽죠. 공은 잘 끊었지만 이게 또 연결되지 않아가지고 지금도 조금 한 템포가 죽다 보니까 이제 조금 서 있는 위치에서 약간 뒤쪽으로 패스가 갔습니다. 드로잉 맞고 튀어나온 거 공간을 연결됩니다. 아, 두 찬스 드리블 쓸데없습니다. 아, 그대로 튀어나온 거 뒤로 뺀 거 그대로 슛! 아, 약간 서 있다 보니까 공이 약간 밀려 맞았죠. 그래도 전반전보다는 상당히 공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역시 어, 일 등 하는 팀은 어, 전체적으로 볼을 잘 돌리고 잘 하는 것 같습니다.
왼쪽 비었다, 왼쪽. 아.
그래도 초반에 실점했는데 큰 점수차로 지지 않고 그래도 일 대 영으로 팽팽하게, 예, 경기를 진행했습니다.
새로 들어오신 분 구독! 저쪽 보고 저쪽! 구독, 구독! 구독! 어? 구독 좀 해주세요.